둘, 셋! 환영해 주십시오. 네. 대한민국 사 대 그리고 옆쪽은 또 경상남도와 대전광역시. 아, 얼음골 곰! 얼굴이 지키면서 우리 화천을 찾길 바라겠습니다. 현상을 이용해서 입체로 보이는 것인데요. 여좌천의 풍덩 빠.
그러므로 이 박람회를 계기로 각 지역의 축제들이 지역 관광 활성화와 지역 경제 발전에 더 큰 도움이 되고, 나아가서 지역의 축제들을 통해 수도권에 집중된 문화예술이 자연스럽게 지역으로 확산되어 국가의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백 개가 넘는 지자체와 육십 개가 넘는 업체가 참가하는 아주 큰 초대형 행사인 만큼 이번 박람회가 침체된 대한민국의 축제 현장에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고 힘들고 지친 국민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기쁨을 선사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산천어냐 토마토냐를 맞춰주시면 선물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축제 산천어냐 토마토냐 버튼 클릭.
오늘 이 축제장에 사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축제를 전국적으로 있는 축제를 가보지는 못하는데 직접 이렇게 와서 참석을 해보니까 좋은 게 너무 많아요. 가고 싶고 직접 가고 싶다는 생각은 물씬물씬 듭니다.
네, 이게 티링이랑 요 정선 민둥산이거든요. 네, 저희 시월에 아리랑 축제하니까 민둥산 여기 억새 축제도 같이 하고 있어요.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